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어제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하시는 일은 심판을 행하시는 것이고요. 또 전쟁을 통해서 짐승, 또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심판하시는 내용이 어제까지 우리가 보았던 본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그 악의 뿌리죠. 사탄이 심판당하는 내용이 나오고 사탄 이후에 온 인류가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본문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탄이 잡혀서 결박을 당하고 무저갱에 갇히게 되는, 감금당하는 사건들이 나오고요. 그 이후에 이와 대조되는 천년 왕국이 나옵니다. 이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땅의 성도들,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어떠한 일을 겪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그 이후에 사탄과 최종적인 인류의 심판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절에 보면 무저갱의 열쇠와 쇠사슬을 가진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받은 어떤 권세를 받고 나서 사탄을 결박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용, 용은 사탄이고요. 용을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을 하고 무저갱이라고 하는 곳에 던져지고 그를 결박해서 감금해서 그 천년간의 시간 동안 더 이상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천년이 차도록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지만 나중 돼서야 그 천년이 차고 난 이후에 잠깐 놓이게 되는 사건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약속하고 있어요. 직접 미혹하고 주님을 대적하는 그런 일들이 그 시간에 있는 것이죠. 이 천이라고 하는 그 숫자가 어떤 것을 상징하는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여러 가지 비유와 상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었죠. 천이라는 것도 비유적인 어떤 상징적인 숫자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무한히 많다는 개념 하나가 있겠고요. 무한수의 어떤 그런 시간이 있겠고, 또 하나는 천과 또 일 년이라고 하는 어떤 제한적인 의미, 그러니까 무한적인 숫자 안에서의 또 다른 제한적인 숫자의 개념이 있는 그런 상징적인 숫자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천년 왕국이 과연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가예요. 그 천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기간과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나는가와 관련된 내용이겠죠. 크게는 두 가지의 좀 해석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또 다른 해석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장 좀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이것이 좀 바른 해석이라고 생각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천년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오는가? 예수님의 재림이 먼저 임하고 나서 그 이후에 천년 왕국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가장 일반적인, 그리고 우리 합동 측에서 가장 오랫동안 추구했던 그런 해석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를 결박해서 무저갱에 던져 감금시키는 일들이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 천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에 이 땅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 시간이 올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것을 역사적 전천년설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또 다른 하나의 해석은 뭐냐면 이제 어떤 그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이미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사건 자체가 이미 승리한 사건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의 교회, 이 땅의 성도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천년간의 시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그 재림의 시간 동안 이 땅에서 왕노릇하면서 그 사탄의 종노릇하지 않고 승리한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어떤 의미가 있어요.
어떤 해석이 좀 더 옳을까 여러 가지 분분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 해석이 조금 더 올바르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를 반드시 결박할 것이고 그를 심판하실 것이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그 심판의 결과 어떠한 일들이 있을 것인가? 그동안 핍박받고 순교받고 박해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 승리의 날이 올 것이다. 이것이 사실은 핵심적인 메시지겠죠. 이와 대조적으로 사 절부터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이제 사탄이 무저갱에 감금돼서 결박을 당하잖아요. 그러면 천년 왕국이 도래한 거예요. 사 절부터는. 그 천년 왕국 동안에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겠죠. 이것이 요한이 두 번째로 본 장면이에요. 사 절에 보면 요한이 본 것은 보좌들 그리고 거기에 앉은 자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좌들이 여러 개가 보였고 그 보좌들이 앉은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것이 뭐냐면 심판하는 권세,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권세를 그들이 받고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과연 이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 그 대상들이 이후에 쭉 설명되어 있죠. 첫 번째는 예수님을 증언함 그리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비록 이 땅에서 육체는 죽었죠. 순교한 사람들이기는 해요. 그러나 영혼은 살아서 천국에 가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이 땅의 천년 왕국의 왕노릇할 대상들이 첫 번째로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는 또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그리고 이마와 손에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 이 땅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핍박과 박해를 견딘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이 결박을 당한 결과 진짜 왕이 누구인가? 그리고 진짜 왕과 함께 이 땅을 왕노릇하는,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육 절에 나와요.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우리 인생들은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나냐면 육체는 살아서 태어나지만 영적으로는 다 죽은 존재로 태어나죠. 그래서 실상은 우리는 죽었다라고 그렇게 에베소에서 표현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상은 죽은 존재들이 우리예요. 그런데 이 부활에 참여했다는 것은 뭐냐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거듭나면 어떻게 되죠? 우리에게 생명이 찾아오죠. 그 생명은 뭐냐면 거듭난 생명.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우리에게 부여가 돼서 결국은 우리의 영혼이 둘째 사망에 거하지 않는 권세를 갖게 된다. 둘째 사망은 이후에 보겠지만 최종적인 심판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참된 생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 생명은 포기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는 것이고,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결과 둘째 사망, 최종적인 심판에 참여하지 않아도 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그 사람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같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왕노릇한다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라고 육 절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는 것. 제사장의 역할은 뭐죠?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베드로전서에서 약속하고 있는 것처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제사장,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은 왕을 위한 제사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을 위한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비록 이 땅에서 핍박이 주어지고 박해가 있고 때로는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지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노릇하는 권세를 주실 것이다. 이것이 너희의 운명이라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죠. 이것이 천년 왕국 동안 그동안 우리가 누리지 못했던 참된 생명의 부요함들이 이 땅에서 누려질 것이고, 그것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현실이죠. 사탄은 결박당했어요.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비록 그러나 그의 졸개들이 여전히 활개쳐서 우리를 핍박하고 영적인 괴로움들을 찾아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영광을 입은 자로서, 거듭난 백성으로서, 둘째 사망에 처하지 않는 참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죠. 그러니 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핍박과 박해가 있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영혼에 대한 소망을 잊지 않고 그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이기는 자로서 이 세상을 넉넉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이게 천년왕국에 속한 사람들이 얻을 수 있는 유익이에요. 이제 사탄이 천년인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결박이 풀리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세 번째, 사탄이 심판받는 내용이 나와요. 천년이 찼어요. 그리고 사탄이 그 옥에서 놓였어요. 사탄을 결박해서 인봉했고 결박했던 그 감금했던 그 권세는 하나님께 있었으니까 지금 사탄을 옥에서 내어놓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탄을 풀어서 이 곳에 둘 수 있는 이 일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왜 허락하셨을까요? 목적이 있었겠죠. 풀려나자마자 사탄이 하는 짓이 뭐냐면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결박당한 것이 풀리고 나서 이 땅에 온 사탄이 첫 번째로 하는 것은 자신의 편들을 모아서 다시 전쟁을 준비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 발악을 하는 거죠.
곡과 마곡, 에스겔 삼십팔 장 이 절에 보면 곡이라고 하는 것은 마곡 땅에 있는, 마곡이라고 하는 이 땅에 있는 이스라엘을 침공한 여러 왕들, 로스와 메섹, 두발 왕의 이름을 곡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리고 마곡은 에스겔 삼십구 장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북방에 있는 나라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마곡과 곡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 나라, 그리고 왕의 이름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무리들이 모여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움을, 전쟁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 수가 바다의 모래같이 많다. 지금 그리스도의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성도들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온 지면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섬기는 역할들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역할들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무너진 현실들을 차곡차곡 세워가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새로운 그 질서 가운데 다시 한번 그 질서를 세우고자 하는 여러 가지 삶의 노력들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지면에 흩어져 있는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전쟁을 사탄의 졸개들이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풀리게 한 이유가 있어요. 사탄과 그의 졸개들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시기 위해서 모으신 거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대적하는 자들을 태워 죽이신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을 하신다는 거고요. 십 절에 보면 사탄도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십구 장에서는 짐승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심판을 받아서 불못에 던져졌었죠. 지옥불에 떨어졌었죠. 사탄도 그곳으로 같이 던져져요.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죠. 그 최종적인 사탄의 심판이 일어나는 그곳은 어떠한 곳인가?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는 곳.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는다는 건 뭐냐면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거죠. 살아서 영원토록 그 지옥불에서 고통을 당하는 그 현실을 성경에서 묘사하고 있어요. 이것이 사탄이 당하는 최후의 심판의 모습이다. 성경이 약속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심판하는 내용들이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기록되고 있어요. 최후의 심판이죠. 크고 흰 보좌 위, 흰 보좌 심판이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크고 흰 보좌 위에 앉으신 그분, 그분이 누구신가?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 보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왕좌에 좌정하시고 심판을 베푸시는 책들이 펴 놓여져 있다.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계시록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 본문과 유사하게 지금 설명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 앉으셔서 그 심판을 이루시고 계시는 그런 장면들이 설명되고 있어요. 시공을 초월해서 모든 대상을 심판하시죠. 땅과 하늘은 간데없이 사라졌다. 땅과 하늘이 간데없이 사라졌다는 것은 물리적인 어떤 공간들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의 대상은 누구인가? 십이 절에 보면 재림 때 살아있는 사람, 이 사람은 당연히 심판받고요. 죽은 자들도 함께 심판을 받아요. 죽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죠. 죽은 사람들을 다 일으켜 세우세요. 육체로 부활하게 하셔서 이전에 죽었던 모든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살아있는 그 사람들도 함께 심판대 앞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십삼 절에 보면 바다에서 죽은 자들, 바다에서 이 죽은 자들을 내어준다고 얘기하죠. 바다에 빠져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시체가 찾을 수 없겠죠. 물고기의 먹이가 됐던지 피할 수 없어요. 그래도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 육체가 죽어서 없어져서 시체가 없어서 그 사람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게 되겠지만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이시냐면 눈이 불꽃 같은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드러내어 숨김없이 모든 것을 찾아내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바다에서 그 모든 시체들을 내어주셔서 육체가 살아나서 그 사람들도 함께 심판을 당하고 십삼 절 끝에 보면 사망은 죽음, 음부는 지옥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옥에 있는 영혼들도 내어놓는 거예요. 이 모든 사람들을 살려서 육체로 부활케 하셔서 그 사람들을 심판대 앞에 세우신다. 어떻게 심판을 받는가? 생명책에 행위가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행위들, 삶의 흔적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세세하게 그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행위대로 행위만큼 그렇게 심판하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어떻게 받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돼요. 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까요? 행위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구원도 행위로 받아요. 누구의 행위냐면 그리스도의 행위로 받죠. 우리는 율법을 다 성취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요구를 온전하게 성취할 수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행위의 요구를 하나님은 끝까지 요구하시고 그 요구에 대한 순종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본다면 그리스도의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그분의 행위를 근거로 해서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취하는 방식으로 구원을 받는 것처럼 심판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행위를 통해 행위를 따라서 심판을 우리에게 행할 것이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런 최종적인 심판이 어떻게 보면 없는 것과 같죠. 왜냐하면 성도들은 죄라고 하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했던 인생들은 어떤 심판을 받는가? 불못에 던져지는 둘째 사망에 거하는 심판을 당하게 된다. 둘째 심판은 이제 더 이상 번복할 수 없는 그런 심판이에요. 첫 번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여기서는 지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첫 번째 심판은 인생들을 향한 모든 심판의 결과가 이루어지죠. 그게 개인적인 죽음이거든요.
인생은 다 죽어요. 그게 첫 번째 심판이죠. 그런데 둘째 사망, 이 둘째 사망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자들은 둘째 사망을 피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둘째 사망을 피할 수 없다. 최종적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불못에 가든지 천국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 누구도 예외 없다고, 모든 인류가 심판을 당할 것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지옥이 어떤 곳인지, 그곳에서 어떤 심판을 받는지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 그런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고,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 반드시 그 심판을 이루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회색지대는 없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먼 미래에 어떤 추상적인 비현실적인 일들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지, 아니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나의 삶에 가장 가까이 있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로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지를 고민하며 살지를 우리가 결정해야 되겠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권력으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용감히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준엄한 심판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깨어 분별하라, 깨어 기도하라. 이 생명의 말씀을 너희가 먹고 마셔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 이 세상을 살기를 바란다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어떠한 현실을 살아가야 될지를 고민해야 되겠죠. 이제 이십일 장부터는 새하늘과 새 땅, 그 새 예루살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주어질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 될 것이고, 그것이 현실이 되어지려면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말씀 앞에 깨어 기도하는 그 말씀을 먹고 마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